안녕하세요. 아, 오늘 가볼 곳은 일산동 후곡마을 육 단지 동부건영입니다. 아, 여기도 중소형 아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는 곳인데요. 아, 그동안 가격 변화가 어떻게 일어나고 있는지 살펴보면서 어, 내 집 마련의 기회가 언제가 될 것인지 이러한 부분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보시게 되면 동부건영 아파트 후곡마을 육 단지입니다. 그리고 주변에 일산역까지 약 십 분 남짓 걸리는 거리에 있고요. 어, 단지 앞쪽으로 한 오, 육 분 거리에 신촌초등학교가 있고 뒤쪽으로는, 어, 신일 비즈니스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오마 중학교로 가게 되겠고요. 그리고 한 육, 칠 분 거리에 이 후곡마을 학원가가 형성이 돼 있습니다. 아, 이 아파트 단지 정보를 보시게 되면, 어, 구십사 년도에 입주를 했고요. 총 육백칠십육 세대가 되겠고요. 주차 대수는 오백구십육 대, 세대당 영 점 팔팔 대가 되겠습니다. 용적률은 백육십오 퍼센트 적용이 됐고요. 어, 여기는 그 세분화시키면 여섯 가지 평형으로 구분이 되는데요. 어, 세 가지 평형으로 구분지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용면적 오십 점 오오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 빅데이터 그래프를 보시면 여기는 이십일 년도부터 가격 상승을 큰 폭으로 하게 됐죠. 그리고 이십일 년도, 어, 이십이 년도, 어, 일월달 이럴 때 정점을 찍고 가격 조정을 계속 받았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십사 년도에는, 어, 이억 중반대 지금 거래가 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이 정도 가격까지 떨어졌다라고 그러면, 어, 매입 시점을 조금 보면서 잡으셔도 나쁘지 않은 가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십구 년도에는 일곱 개가 거래가 됐고요. 최고가가 이억 이천오백, 최저가가 일억 팔천에 됐고요. 이십 년도에는 열두 개 거래되면서 최고가가 이억 사천사백, 최저가가 일억 팔천삼백. 그리고 이십일 년도 열네 개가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삼억 칠천오백, 최저가가 이억 육천오백. 그래서 여기는 이십일 년도부터 가격 상승을 크게 가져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십이 년도 삼억 사천사백에 하나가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년, 삼 년도에는 여덟 개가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이억 팔천, 최저가가 이억 오천칠백까지 가격 조정을 받게 됐죠. 그리고 이십사 년도 두 개가 거래가 됐고 현재 이억 팔천사백 최고가로 거래가 됐고요. 최저가는 이억 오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현재 매물은 이억 팔천, 전세는 일억 팔천오백. 그래서 이 평형대에는, 어, 이억 초반대에 나오는 매물은 매입을 하셔도 되겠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전용면적 육십오 점 팔일입니다. 이것은 세대수가 적기 때문에 거래량이 상당히 적습니다. 십구 년도에 세 개 거래가 됐고요. 최고가가 삼억 칠, 이억 칠천삼백, 최저가가 이억 사천에 됐고요. 이십 년도에는 네 개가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이억 팔천, 최저가가 이억 육천오백에 됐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년도 거래가 없었고 이십이 년도 두 개 거래되면서 최고가가 사억 구천이백, 최저가가 삼억 오천팔백오십에 됐고요. 이십삼 년도 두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 삼억 칠천오백, 최저가가 삼억 칠천, 이십사 년도 삼억 오천오백에 하나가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현재 매물호가 삼억 팔천, 전세는 이억 오천에 나와 있습니다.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삼입니다. 어, 이것도 빅데이터 그래프를 보시면, 어, 이십일 년도부터 급상승을 한 거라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후곡 육 단지 같은 경우는 가격 상승률이, 어, 다른 단지와 달리 이십일 년도부터 상승을 했다라고 볼 수 있고요. 현재 지금 매물로 나와 있는 것들을 보면, 거래된 것들을 보면 사억 중반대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매물들도 매입을, 어, 고려해 보셔도 나쁘지 않은 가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십구 년도에 열일곱 개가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삼억 육천, 최저가가 이억 구천, 이십 년도에는, 어, 서른두 개가 거래가 됐고요. 최고가가 오억 사천구백오십, 최저가가 삼억에 됐습니다. 큰 차이가 나죠. 그래서 이십 년도 여기는, 어, 이십 년도 하반기, 어, 사 분기에 상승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어, 이십일 년도 열 개 거래되면서 최고가가 육억 삼천오백, 최저가가 오억에 거래가 됐고요. 이십이 년도 세 개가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육억 사천삼백, 최저가가 오억 팔천오백에 됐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년도 다섯 개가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오억 사천, 최저가가 사억 사천오백까지 조정을 받았습니다. 이십사 년도 오억 삼천육백에 하나가 거래가 됐고요. 현재 매물호가 사억 구천, 전세는 사억에, 어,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사억 구천 정도 되면 매입을 하셔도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후곡마을 육 단지 동부건영을 살펴봤고요. 전반적으로, 어, 내 집 마련의 기회를 보셔도 나쁘지 않은 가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관심이 있으신 분들 내 집 마련이나, 어, 또 이 투자 관심이 있으신 분들, 어, 전화 주시면 좋은 매물을 잘 선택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